십이월 십일일 십 년에 이십억을 모으기를 도전하고 있고 기록에 남긴, 남기는 진화입니다. 크, 이제 그 고통의 시간이 거의 끝나간 듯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남아있을 악재는 과연 무엇일까 이 생각을 좀 해봤는데, 우선 지금 미국 금리 동결을 했죠. 이번 금리 동결은 어, 실제로 시장에서 금리 동결을 할 것 같다라는 생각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그대로 된 것 같아서 그거는 뭐 그냥 무난한 거고, 거기서 그 안에 내용을 보면은 그 점도표라고 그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점도표를 보면은 당분간 내년 초에도 금리 인상이 없을 것 같다, 또는 금리 인하가 없을 거고 동결로 그렇게 될 것 같다라는 그런 내용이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금리 동결은 뭐 호재건 뭐 악재건 그런 거 없이 그냥 무난하다, 괜찮다 그런 부분이고, 그 다음에 아람코도 끝나고 끝났죠. 이거 확인해, 확인해 봐야 되는데 아람코도 악재가 끝났고, 이제 남아있는 거는 십이월 이십오일에 있는 중국 관세 부분인데, 트럼프가 정말 또라이가 아닌 이상, <laughs> 정말 또라이가 아닌 이상 관세를 매기겠어요? 아, 그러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. 최소한 하, 여-, 여기서 만약에 금리 그 중국의 관세를 때린다 그러면은 아, 당분간 다시 또 저점을 또, <laughs> 또 계좌로 때려 쳐맞고 또 기다려야 되는데 그러지 않지 않을까. 어, 최소한 우선 그 관세를 매긴다? 그럴 확률은 한 이십 퍼센트 미만이지 않을까. 거의 뭐 그렇지 않을까라고 하는데, 그거는 트럼프 형이 좀 이렇게 또 또라이 똘끼가 있어가지고 그 부분은 좀 지켜봐야겠고, 며칠 안 남았습니다. 그래서 며칠 좀 더 지켜보고, 저는 사실 지금 뭐 제가 월급날이 이번 주 금요일부터 다음 주까지가 이제 월급날이 시작이 됐는데, 저는 돈이 없어서 우선 사지도 못했고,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지금 코스피가 많이 올라왔죠. 이 상태에서 만약에 내일 코스피가 더 올라온다 그러면은 아마 추가 매수를 못할 것 같아요. 추가 매수는 못하고 조금 대기하고 있다가 종목 쪽으로 살까. 우선 지난주, 지난달에 월급 받은 걸로는 그 장기 종목, 장기 투자하는 종목을 지난달부터 매수를 시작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 종목을 조금 살까, 아니면은 종목의 비중을 좀 늘릴지, 또는 이티에프 쪽으로 비중을 늘릴지 다음 주에 좀 지켜봐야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우선 코스피 이티에프는 뭐 무난하게 좋고, 지금 문제는 코스닥 이티에프가 좀 문제거든요. 그래서 코스닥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올해 해에 어, 과연 코스닥, 코스피만큼 올라올 것인가, 거기에 저는 약간 조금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그 이유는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 그 바이오가 많이 관련이 되어 있거든요. 코스피, 코스닥 이티에프는. 근데 이 코스닥 이티에프가 올라오기 위해서는 내년 총선 이전에 한번 내년 총선 이전에 코스피하고 코스닥을 봤을 때 오히려 코스닥이 어, 상승폭이 더 크지 않을까. 올해까지는 크게 기대하지 않고 그냥 들고 갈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. 들고 가면서 혹시라도 기회가 준다, 여기서 좀 더 밀리는 그런 기회가 주고 그때가 제가 현금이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좀 더 매수를 할 수도 있고 종목으로 매수할 수 있고, 그래서 지금은 뭐 행복한 고민의 시간이고, 중요한 거는 한 이 주 정도 됐나요? 한 이, 삼 주 됐는데 그 고통의 시간 잘 버텨왔다. 이제 바닥이 정말 끝나고 이제 다시 박스피로 이천이백을 향해 갈 수도 있고, 마지막 그, 그 관세 부분이 남아 있긴 한데 그거 말고는 크게 이제 남아 있다라고 하는 거는 이, 그 대주주죠. 대주주 때문에. 그래서 코스닥이 제가 올해 크게 상승을 못할 것 같다라고 생각한 이유는 그 남아있는 악재 중에 그 대주주 여건, 요건 그 부분 때문에 코스닥이 올해까지는 힘을 쓰긴 힘들고 좀 비실비실 되다가 내년에 한번 상 기회를 주지 않-, 않을까, 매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, 그리고 또 남아있는 악재라고 보면은 아직 시장에서는 이야기가 없지만은 혹시라도, 혹시라도 어? 트럼프가 미쳐가지고 셧다운을 <laughs> 정치적으로 좀 이용하려고 셧다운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. 그래서 그 미국 지금 예산안을 어떻게 처리가 되고 있는지 뉴스를 좀 찾아보려고 하는데 딱히 나오는 데가 없어요. 그래서 저도 정보력이 부족해서 뉴스를 찾아봐도 그게 나오는 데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또 작년처럼 그렇게 셧다운 그 예산안 통과가 안 돼가지고 셧다운이 되면은 그거는 한국에는 그렇게 악재는 아니다. 생각보다 그거 그 부분에서는 좀 디커플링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큰 악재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부분, 이제는 거의 악재가 사라졌다고 봐요. 이제는 여기서 이제 방향성을 어떻게 잡느냐를 다시 한번 체크해 봐야지 되는데, 뭐 어쨌든 고통의 시간은 그래도 많이 지나갔다. 그래서 정말 힘들었죠. 정말 힘들었는데 좀만 더 참고 그렇게 투자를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지금 미국이 그 어젠가요? 뉴스가 나왔죠. 레포금리가 또 꿈틀거리고 올라간다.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미국의 그 재정적자 때문에 발생을 하는 부분인데, 그 재정적자가 내년엔 더 심해지죠. 미국이. 미국이 내년에 더 감세 정책을 핀다라고 했으면은 재정적자가 더 심해질 텐데, 그 부분은 저는 트럼프의 의도라고 봐요. 그렇게 재정적자, 정, 재정적자 정책을 필, 펼치면 어쩔 수 없이 미국에서 양적 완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양적 완화하고 자기네 경기도 살리고 거기다가 환율 그 금리까지 낮아지면은 더 금상첨화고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재정적자 정책이 전 좋다고 보고, 그 레포 금리 인상되는 부분은 그냥 빨리 돈 찍어내라. <laughs> 너네 빨리 돈 더 찍어내고 <laughs> 그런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좋아질 것 같고, 그렇다고 내년에 그 한국 주식이 폭등하거나 그러진 않고 박스피로서 움직이다가, 제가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한국 주식이 정말 상승을 할 때는 그 미국 금리, 금리 인하가 멈추고 이제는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상승, 금리 인상을 해야 되지 않을까. 그 시기가 저는 진정한 한국 주식의 진짜 폭발하는 그런 시기가 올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우선 빨리빨리 돈 모아서 주식에 때려 박아 <laughs> 넣어놔야 되지 않나 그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날씨도 많이 추운데 아 이제는 하, 조금 마음이 조금 낮아서 예, 버티고 가면 되자, 되, 되자, 된다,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화이팅! 트럼프 미친 짓 하면 안 된다.